네?
뭐 요리, 요리 학원 이런 데 다녀요? 뭔가 좀 전문적이어 보이는데 냄새 그럴듯한데?
예.
음, 비주얼 좋은데? 맛있는데? <laughs> 맛있다. 진심 맛있다. 진짜 맛있네. 요리 잘한다. 이 정도면 거의 만점 수준이지.
오늘 제가 할 거는 장칼국수예요.
아, 칼국수예요?
예, 장칼국수. 알았잖아요. 여기 칼국수 면이 떡하니 여기 있는데.
아, 안 보였어요. <laughs> 아, 형밖에 안 보였어요.
아, 그래요? 오, 되게 연기자야. 아주 그냥. 이게 또 그 맛 풍미의 약간 비결이라고 하죠. 고추장이랑 된장이랑 같이 넣어서 하면은 그렇게 맛있어요.
음. 아, 근데 지금 뭔가 되게 여유로워.
자연스럽죠? 일단 양파를 먼저 썰어줄게요. 아니, 일단은 지금 이제 활동이 끝났잖아요.
그 나중에 좀 시간 많이 여유 생기면 저 기타 좀 알려주세요.
음. 네. 저요?
네.
왜 굳이 저한테?
돈 아끼고 싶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친한, 친한, 제일 친한 형이 기타를 엄청 잘 쳐.
아, 그런 거구나. 음.
그럼 내가 굳이 돈을 주고 배워야 돼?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 예?
뭐 요리, 요리 학원 이런 데 다녀요?
<laughs> 아니요, 독학이에요, 독학.
잘하나 보다.
뭐, 못 먹는 음식 없죠?
못 먹는 건 없죠.
여기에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죠?
아, 그러면 이거 날로도 씹어 먹지.
어, 그래요? 하나 드려요?
하세요, 요리.
하나 드려요?
하세요, 요리. 하세요, 요리. <laughs> 하세요, 요리.
오, 굉장히 흥미로운 제안을.
하세요, 요리. 손 조심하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약간 칼국수에 대한 입맛이 좀 눈이 높겠는데?
상당하지.
자, 일단 지금 이제 채소 간단한 손질들도 다 했어요. 양파, 감자, 애호박, 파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요리의 세계란 아주 험난한 것.
모험이죠.
자, 이제 끝났어요, 요리 거의. 자, 이제 감자랑 애호박 넣었고요. 애호박이래 양파 넣었고요. 이거를 비율이 또 중요합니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비율이 제가 기가 막히게 또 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거, 이거 달걀 좀 풀어서 넣어봐요.
아까 전에 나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.
그럼 그것만 하고 하지 마.
그래?
<laughs> 아주 잘 섞네. 우리 오늘 맛있게도 먹겠네. 그거 잘 푼 다음, 잘 푼 덕에. 오, 하루가 몇 시간이었으면 좋겠는데? 삼십 시간? 생각보다 그것도 많은데? 음. 자, 지금 이제 장을 또 넣을 거예요. 동현 어린이.
좋아요. 어린이입니까?
예. 이거를 체에 이렇게.
뭔가 좀, 뭔가, 뭔가, 뭔가 좀 전문적이어 보이는데.
그죠? 여기서 이제 체에다가 해서 이렇게 풀 거예요, 안에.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이렇게 스며들게. 지금 냄새가 벌써 끝났어, 지금. 일단 장을 넣었고요. 바로 칼국수면을 투입할 차례입니다. 전분 있는 걸 우리가 또 좋아하니까 살짝만 밀가루 이렇게 털어서,
바닥에 턴다고? <laughs> 바닥에 턴다고? <laughs> 바닥에 턴다고? <laughs>
자, 이제 칼국수 면 넣을 건데 <laughs> 이제 칼국수의 전분을 살짝 이렇게 밀가루를 털어줘야 돼요. 살살 털어주고,
왜 좀 소심해진 것 같지? 데자뷰인가?
그럼요, 데자뷰.
<laughs>
자, 칼국수 면 투입.
진짜 집에서 요리하면 엄마한테 등짝 맞을 스타일.
그래서 나 요리할 때 엄마 방에 들어가 있으라 하잖아, 항상. <laughs> 네, 일단 칼국수 두 개 넣고, 그러니까 애호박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어, 고추도 있네요?
네, 매콤한 거 좋아하면은 청양고추 한 두 개?
좋아요. 한 개 반. <laughs>
<laughs> 그럼 하나만 넣을까요? 큰 거 하나.
하나 하고 삼분의 일.
어, 왜 이래, 얘.
하나는, 하나는 넣어야지.
그래, 하나만 넣자.
사실 칼칼한 맛 때문에 하나 정도 넣어야지. 냄새 그럴듯한데?
냄새 그럴듯하죠? 국간장 한 스푼 이렇게 넣어주고, 여기 다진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소금 조금.
음. 아, 근데 뭔가 좀 완성이 되고 있긴 한가 보다.
아, 당연하죠.
침이 고인다.
김동현한테 내가 만들어준 첫 요리다.
좋다.
김가루에 깨 추가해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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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비주얼 좋은데?
괜찮지? 은근히. 네, 이렇게 동현이를 위한 장칼국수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한번 바로 시식을 해보죠.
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
먹어보세요.
일단 비주얼이랑 냄새는 합격. 최고입니다.
오케이.
음, 맛있는데? <laughs> 이거요, 진짜 거짓말 진짜 맛있어요.
맛있네?
근데 조금 더 매웠어도 더 좋았을 수도 있겠다.
아, 맞아. 청양고추. 근데 그래도 청양 그 맛이 올라오긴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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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뒤에 오네. 음, 뒤에서 매콤하네.
음.
맛있다.
다행이다, 야.
<laughs> 나도 걱정했어.
음! 면도 너무 잘 익었어. 나 진짜 만족.
아니, 제가 칼국수를 진짜 좋아해서 그냥 식당 가더라도 칼국수 있으면 시켜 먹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럴 때마다 항상 느꼈던 게 그 밀가루가 덜 익어가지고 그 밀가루 맛이 많이 나는데 전혀 안 나고.
밀가루 맛. 오늘 또 아침에 또 비도 오고 약간 그랬잖아.
음,
이런 날에 장칼국수가 진짜 딱이네. 어, 근데 잘 먹네, 진짜. 근데 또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, 또.
진심 맛있다.
아유, 많이 먹어라, 야.
음. 약간 이거 국물에다가 밥 넣어가지고 자글자글 죽 끓여 먹어도 맛있겠다.
음. 음, 죽처럼.
음. 진짜 맛있네.
근데 난 이런 걸쭉한 게 좋아.
요리 잘한다.
오늘 약간 이 음식을 십 점 만점에서 약간 비교한다면 몇 점 정도야?
십 점 만점 중에 팔 점 구 점.
음. 만족스럽다.
이 정도면 거의 만점 수준이지. 팔 점 구면.
그러니까.